요즘 부업이 붐인 시대인 건 다들 아시죠? 유튜브로 집에서 아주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소개합니다. 유튜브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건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수익이 나기까지 많은 단계가 있고 조건도 매우 까다로워 사실상 수익을 창출하기엔 어려움이 많은데요. 유튜브 쇼츠로 쉽고 빠르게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짤스튜디오를 이용하여 쇼츠를 업로드하는 건데요. 그 방법도 아주 간단하니 짤스튜디오의 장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짤스튜디오 장점 첫 번째, 일 분 미만 쇼츠를 제작하여 업로드 시 짤스튜디오를 이용하여 영상을 업로드하면 조회수에 반영하여 수익이 쌓이는 구조로 진입 문턱이 낮고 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짤스튜디오 장점 두 번째, 타사 대비 빠른 정산 시스템. 비슷한 플랫폼들도 몇 군데 있지만 육십 일 후의 긴 정산 주기라면 짤스튜디오 정산 주기는 칠 일, 주단위 빠른 정산 시스템은 독보적입니다. 짤스튜디오 장점 세 번째, 타사 대비 높은 단가 측정. 타사 정산율과 비교가 불가할 정도의 최대 다섯 배 이상의 높은 조회당 단가로 월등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짤스튜디오 장점 네 번째, 조회당 높은 단가. 타사 단가 예시를 확인해보면 삼월에 단가가 하락하고 있는 추세인데요. 하지만 짤스튜디오는 단가 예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조회당 높은 단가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답니다. 짤스튜디오 장점 다섯 번째, 누구나 접근 가능한 시스템. 다른 플랫폼은 일 년 단독 계약을 맺어 채널 승인부터 사용음원 제한까지 제재사항이 있지만 짤스튜디오는 다양한 무료 티티에스 제공과 배경음원으로 누구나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유튜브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짤스튜디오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쉽고 빠르게 수익을 보장해주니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손해겠지요? 주저하지 말고 짤스튜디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짤스튜디오 이용 체크포인트 일. 빠른 정산 시스템. 정산일을 기다리지 않고 매주 월요일 정산을 받을 수 있다. 체크포인트 이. 타사 대비 최대 다섯 배 이상의 단가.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다. 체크포인트 삼. 자유로운 이용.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다. 체크포인트 사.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. 점점 하락하고 있는 타사 단가 대비 조회수당 높은 단가가 책정된다.